이곳은 안양유원지이고요. 저 밑에 보은장이 보이는데 제가 올 때마다 문을 닫네요. 철쭉이 너무너무 예쁘게 피었어요. 와, 너무 예쁘다 정말. 그리고 여기 보니까 고추를 심어놨네요. 주인이 고추 심어놨나 봐요. 그리고 제가 먹고 나온 곳은 봉암식당이라는 곳이에요. 그리고 저쪽으로는 물이 있어요. 물이. 물 흐르는 거. 이쪽도 비가 많이 오면 이쪽도 이렇게 물이 흐를 것 같은데 냇가. 실내에서 먹을 수 있고요. 실외에서 먹을 수 있는데 차가 가려져 있어요. 이곳이 여름에 오면 물 안에 들어가서 놀 수 있어요. 물이 많이 흘러요. 지금은 4월이라서 물이 요 정도. 밥을 먹고 이제 산에 올라가요. 올라가면 절이 나와요. 오늘 절까지 올라가 보려고 해요. 이제 제가 올라가 보려고요. 새소리 들리시나요? 좀 더 안으로 들어가면 새소리가 더 잘 들릴 것 같아요. 휴일에 공기 좋은 곳으로 와서 맛있는 몸보신 음식도 먹고 등산도 하고 절도 가고. 여기 절에 도착했어요. 구름이 너무 예쁘고요. 새소리 들리세요? 저는 저런 새소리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집에서 새를 키우고 싶다는 생각도 했어요. 베란다에 풀어놓고 키우고 싶더라고요.
저기 위에 올라가면 절로 들어가는, 가서 절도 하고 초도 키고, 여기 돈 내고 초를 사는 것 같은데 제가 직접 이런 거를 해본 적은 없는데, 이거는 먹는 물일까요? 지금 뭐 수도꼭지 같은 게 있는데 지금 목이 말라서. <laughs> 장독대. 항아리 뚜껑을 열지 말라고 써있네요. 이 안에는 된장, 고추장, 간장 뭐 이런 게 있겠죠. 와, 정말 너무너무 좋네요. 아까 올라오는 길에는 비가 조금 떨어졌었는데 올라오니까 햇볕이 쨍쨍. 염불사. 항아리 뚜껑을 열지 말래요. 2020년에 담근 거. 장독대. 안에가 보이진 않고. 새가 둥지를 틀었어요. 좋은 곳에 틀었네요. 초를 3개 사서 올라갑니다. 처음 해봐요. 초 사서 불 켜는 거. 부처님의 불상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우와, 대박. 여기에 초를 켜는 곳이 이곳인가 봐요. 아, 저 위에는 뭘까요? 저기도 기도하는 곳인가? 와, 멋있다. 저 위에까지 있네.
염불사, 이곳은 안양유원지 쪽에 있는 염불사입니다. 민들레가 너무 예뻐요. 이쪽으로 가면 어디가 나올까요? 화장실인 것 같아. 예전에 부산에 있는 절에 간 적이 있는데 그때 이 지붕 올린다고 이 기와장 하나에 10,000원씩 해서 여기다가 생일이랑 이름이랑 적어서 그렇게 해서 소원을 들어준다고 해서 그렇게 했던 기억이 나요. 가족들 이름 다 적었었어요. 그때 저의 소원은 좋은 남자 만나서 결혼하게 해달라는 게 저의 기도였어요. 기도가 그때 이루어졌을까요?